울트라체인지 포커스로 바뀐 피부 차이점 보이세요? 탄력, 광채, 모공 케어까지 한 번에 되는 디바이스 써보셨어요? 더운 여름 늘어진 모공이랑 탄 피부에 탄력까지 세트 세트로 고민이었는데요. 주변에서 울트라체인지 포커스가 그렇게 좋고 세 마리를 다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이 제품에는 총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
저는 그중 요즘에 하이프 모드를 제일 많이 써요.
이게 속탄력에 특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네 가지 모드는 하이프 모드, 타이트 모드, 클리어 모드, 리커버리 모드. 저는 진짜 이 주 꾸준히 사용하다 보니까 볼살이 탁 차오르고 턱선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. 전에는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어요. 여기 바뀐 거 보이시죠? 구월 이십이일 알록 공식 홈페이지에 출시 예정인 울트라체인지 포커스. 사전 구매는 구월 십일부터 공식 홈페이지에서 파격적인 혜택과 함께 진행한대요. 이번엔 핑크 에디션까지. 예뻐서 안 살 수가 있겠냐고요. 탄력에 미백에 재생까지 도와주는 디바이스 진짜 귀한 거 아시죠? 이것저것 하나씩 비교하면서 여러 개 쟁여놓지 마시고 알록 울트라체인지 포커스 하나로 풀 페이스 관리하세요.